안녕. 미래의 나의 영수야. 안녕 미미야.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일일 아침이야. 오늘도 승재 때문에 매우 속상속상 했지만, 하지만 아, 슬픔도 즐거움이라고 했거든. 슬픔도 즐거움이요. 모든 일어나는 일을 좋은 것으로, 좋은 프레임으로 설정하라 라는 말이 책에 있었거든. 어, 그 말로 나는 또 오늘 이 순간을 이겨보려고. 슬픔도 즐거움이다. 멋진 말이지. 아, 그래서 오늘도 즐거움을 만났구나 하고 이겨보려고. 음, 오늘도 즐거움을 만났구나. 미미야 가자. 이겨보려고. 이기는 게 아니라 난 지금 좋아지고 있고, 음, 그냥 산에 오니까 더 기분 좋아. 오늘은 나는 네 시 오십 분에 일어나서 어제 읽었던 연금술사 어제 마저 다 읽었는데, 아, 그때 그 감동이, 아, 정말 그 책은 너무 멋지더라. 진짜 뭔가, 아, 아, 뭔가 신비로운 감정이 막 토네이도처럼 몰려오더라. 근데 그 느낌을 좀 글로 적고 자고 싶었는데 어제 읽고 나니까, 읽고 뭐 정리하고 나니까 또 열두 시 넘어가지고 새벽에 일어나야 돼서 어제는 그냥 잤네 또. 음. 그래서 새벽에 그냥 어제 그 책 마지막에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마지막 단락도 읽어보고 은재 깨우기, 어, 한 삼십 분 전 명상하고, 음, 그랬지. 그리고 음, 승재 덕분에, 어, 속상했지만 그것이 즐거움이요. 나는 지금 산에 있으니까, 미미랑 있으니까 더 즐겁네. 음, 나는 항상 견딜 수 있다. 나는 항상 시-, 나의 시간은 항상 좋은 쪽으로 흐른다.
미미야, 진달래 예쁘다, 그치? 진달래님 안녕하세요 해야지. 진달래님 안녕하세요. 나무님 안녕하세요. 바람님 안녕하세요. 흙님 안녕하세요. 하늘님, 공기님, 응? 아침 기운님 안녕하세요 해야지. 미미야. 아우, 세상에 곳곳에 진달래 이렇게 이쁘니. 미미야, 오늘도 엄마랑 꽃길을 걷네. 어? 오늘도 엄마하고 꽃길을 걷네. 미미야, 하자. 오늘도 뭐 속상하고 안타까움에도 잘 이겨내는 나의 영수야. 네가 너무 대견하다. 응, 나는 즐겁게 살 거야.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나의 시간은 늘 좋은 쪽으로 흐른다고 생각하고 나는 늘 이겨내면서 살 수 있고 나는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고 나는 그런 내가 대견하고 그런 나의 삶을 살 거야. 늘 즐거움을, 즐거움의 삶에서 살 거야. 안녕. 오늘도 잘 다녀올게. 우리 미미하고 내 딸하고. 안녕, 바람님, 나무님. 아, 내가 이 나무 이름 지어줬는데 이 나무가 저 나무가 헷갈리네. 맑은 날에 되게 예뻐 보였는데 <laughs> 오늘은 막 머리가 흥크러져 있네. 어여쁨, 어, 여, 어, 어여쁨, 아, 어여쁨, 어여쁨. 내가 뭐라 이름 지었는데 생각이 안 나네. 어여쁨, 어여쁨이 비슷한 말이었는데. 잘 다녀올게. 미래의 나의 영수야. 뿅. <laughs> 미미 뿅. 미미 뿅. 미미 뿅 뿅. <laughs> 아, 미미가 뿅 해야 쳐다보는구나. 미미 뿅. 미미 뿅. 안 쳐다보네. 똑똑해가지고. 안녕.